어? 어?
난 빡이네 그냥.
<laughs>
준비 시작.
어? 두선이 뭐지? 주하나, 유일하게 너가 이길 수 있는 게 이거다.
병신.
바이바이. 떠나갔다. 들어. 이 넓은 센터에 셋밖에 남지 않았다. 오. 어, 후레쉬 켜짐.
이거 한 삼 초, 오 초 동안 찍어.
신우 형, 한 말씀 하시죠.
오케이, 세팅이 됐어. 이거, 이거는 젓가락 받침대. 오늘의 밥. 의, 의장기랑 똑같은 거.
아, 진짜 씨.
찍어 찍어 찍어. 오늘의 메뉴 치즈 돈가스. And 둘, 셋. 잘 먹겠습니다.
너 화장실 갔다 왔어? 벌써 다녀왔어?
자, 와, 뜬다.
지리긴 한다.
야, 이게 태백이지.
했어. 어, 잘 나온다.
다른 것도 해봐.
아, 맛있지 않아? <laughs> 지은이 반응이 개웃겨.
살짝 에바야.
맛있는데?
밍밍해.
망한 거 뭐, 박하얀? 전혀.
야, 너네는 근데 준태 얼굴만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하.
이 불러가지고 이 초가 먼저 시작했어요.
뭐 이 초 가지고 그래. 깨띠하게.
그니까. 네가 좀 더 엽섬했으면.
난 다시 돌아야겠다.
너 그러고 사 초 남았잖아 심지어.
아니, 그러면 너가 멈췄어야지.
근데 너 사 초나 남았어. <laughs> 이 초 더 있어도.
아니, 저 뭐냐, 돌쌈 찾는데 시간이 이십오 초 남았길래.
막 멘탈이 막 아예 그냥 부서졌어.
민재가 부신. 안면 가득. 이거 어떡합니까?
못 먹겠어. 가위야.
가위 양쪽.
와장창 깨전. 오늘 하루 종일 써야 되는데 민재 때문에 두 번만 쓰고 끝났어요.
이게 제가 아니 이거 뭐냐, 그 못 찬 것 때문에 일, 일상 안 했거든요. 이거 점수 기다리는데 갑자기 아저씨 와가지고 칼 잡고 던져가지고.
칼 잡고 던졌다고.
널 던졌어?
저거요, 저 여기 점수 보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 그런 애잖아요.
누구야? 어.
누구야?
누구야? 야, 잠깐 잠깐 꺼봐.
저기요, 저기요.
지금 여기다. 여기. 좋아 좋아. 몰라, 나 안에만 입장에서 몰라.
저기요. 젓가락 쓰레기 처리해야죠.
어, 해줘. 하나, 둘, 셋. 재밌네 이거.
바람이 너무 날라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우와. 아주 아프겠다.
응, 아파.
어떻게 씻어?
뭐 어떻게 그냥 씻어야지.
아파. 맛있는 밥.
나도 으앙시에 출연해도 돼?
예, 예.
출연해줘 근데? 그거?
수, 수익 창출이 되면.
얼마라고? 수익 창출이 돼야준대요.
대충.
너네도 다, 어, 뭐야.
오늘 안개가 엄청 꼈습니다. 어제는 해가 밝고 바람 엄청 많이 불었는데 오늘은 안개가.
가지러 가자.
카페? 그래.
필요한 사람 가져가라.
지금? 이네.
여기서 문을 이렇게 열었는데 안 열려가지고 발로 막 차고 문 밀고 다 했는데 안 돼서 이제 사람 오니까 넘겨줬는데 사람이 싹 열고 들어가니까 뻘쭘해가지고 그냥.
좀비 사태야. 몇 던지 보여주라.
야, 거울 모드로 해야 되잖아. 이렇게.
아, 왜 끄냐고.
이렇게.
어, 아닌데? 반대인데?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데? 최대한 놀지 말자.
<laughs> 친구 이렇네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주한이 기브스 에디션.
Let's go. 뒤에서 봤을 때 진짜 기분이긴 해.
근데 걷는 것도 좀 아파 보이긴 해.
<laughs>
음, 새벽시에 이 흐르는 어! 채비차다!
잡아버렸다.
어디 가시는 거지?
저쪽이면 다시 가지는 거 아니야?
음, 이 매트가 어제 바람 때문에 다 일로 날아갔어요. 주울 수도 없어. 불러줘.
으앙.
너는 경기 없어?
됐어, 됐어.
경기 없어요.
그래?
안녕하세요. 저는 의왕시 애청자 부산 손정민입니다. 지금 협회장기 삼 일차. 네, 협회장기 삼 일차 수평 저는 경기가 없고요. 일단 의왕시는 살짝 문제가 좀 많습니다. 일단 서준혁이 안 나온 것부터가 문제고요. 의왕시.
주가리 주가리.
예?
주가리 주가리.
우와!
으앙시.
와, 진짜 레전드.
예. 형, 아, 지금 쇼츠로.
다쳤다. 피나요. 여기도 피난 거야? 반대발도?
예?
반대발도 피난 거 아니야?
어? 그러네.
박 동그랑땡이 쳐다본다.
네, 다쳤어요.
넌 왜 다쳤어?
보조하다가요.
너무 못생겼다.
저기 키 컸어. 나랑 비슷해.
그러네? 어? 똑같은 것 같아. 아니 근데 언, 언니 어깨가 더. 네. 물 야채.
밑에 있어.
고기가 안 보여.
아, 나 저, 초점이 안 맞아, 내 눈에. 아, 진짜 행복이다.
으앙시 유튜브 으앙.
한번 찍어봐. 한번 보자.
원아, 우리 원이 화났똥? 왜 화남? 왜 화남?
한테. 저한테 저한테 지금 왔어요.
원이 빡쳤어? 그, 그. 으앙시 유튜브 으앙.
나도 안 줄 건데? 너 안 들어가?
그?
네가 계속 무식하게 들어간 거잖아.
형이 때렸잖아요.
아니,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하고
형이 형이 그거 형이 그거 휘두르고 있었잖아요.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잖아. 방금 부딪힐 때는. 맞아 아니야.
저 뒤에 뭐가 있는지 알려줘야죠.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
어디에 박았어?
뭐가 있는지 알려줘야죠.
맞아 아니야.
아니 이게 여기 막으면 그래도 괜찮거든? 여기 모서리에 박았어.
맞아 아니야.
딱 딱 딱 이 높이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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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
네, 이렇게 한번 해보면 주한이 형 이렇게 막 휘둘러. 어, 어, 막.
뭐?
아, 그래 막.
또 왔어. 그 형님, 그 형님 또 왔어 지금.
왔다 왔다 왔다.
회장님 오셨어 지금.
이거 언제까지 해?
야, 왔어. 왔어, 왔어.
갔어.
장세 은갈 장세 은갈치 이제 안녕.
의왕시 마지막.
보내줄 때야. 내년에 보자.
벌써 팔 개월이 지났다니. 아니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벌써 십 개월이 지났네요.
그만 따라다녀, 알았지?
중에 선배.
응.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 아, 저 방구쟁이. 뿡뿡이. 저 미친 것 같지. 뿡뿡이 누나.
야, 깜, 깜짝 놀랐잖아. 어. 아, 아무, 가, 갑자기 누가 튀어나와 내 앞에서.
아니야, 이거 부서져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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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랜만이다.